뿌링클 맛있겠다. 뿌링클 소스가 없네, 여기. 비적, 비적. 네가 먹은 거 아니고? 아니야, 나 안 먹었어. 안 먹었다고. 근데 맛있겠다. 아니야. 입에 가져가. 응, 나 일 분만 찍을 거야. 왜 하고 있다?
왜 들어가고 있는데?
들어가지 마. 냠냠. <laughs> 야, 이거 봐봐. 옆에 다 흘렸어. <laughs> 얘 옷이 왜 이래, 왜 이래, 이 옷이. 아, 왜 그럴 수 있지? 아, 아침에 아니야. 아, 똑같은. 뽀뽀뽀뽀뽀뽀.
아버지는 안 먹지? 그럼 내가 가져간다.
빰빰 빠밤빰빰빰 빠밤빰빰빰. 아, 나 좀 잘 찍은 것 같아. 냠냠냠. 헐. 음, 날개 너무 맛있어. 근데 이 소스 왜 찍어 먹는 거야? 맛있죠? 나 모르겠다. 마요네즈 같은 거야?
응.
잠깐만, 나 콜라를 마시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한 분이 들어줘. 나 굉장하게 있네. 어쩔 수 없어.
아, 너무 뜨거워.
뭐야, 일 분이 넘었어. 빠잉.